안녕하십니까, 이인용목사입니다. 오늘 성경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왕과 죄수입니다. 총독 베스도에 의해 바울에 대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청문회 현장에는 아그립바 왕과 일행이 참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바울의 모습은 너무도 대조적이었습니다. 왕과 일행은 화려하고 크게 위엄을 갖추고 앉아있고 바울은 감옥에서부터 붙들려 나옵니다. 이십삼 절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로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왕은 극히 존귀해 보이고 바울은 초라하기 그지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역사와 성경은 그들을 정반대로 평가합니다. 아그립바 왕을 가장 무능력자로, 바울을 당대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는 에서의 후손 이두매의 자손 헤롯대제의 손자입니다. 그는 로마의 허수아비로 세워졌고 도덕적으로 문란했던 여동생 버니게와는 부적절한 관계 등 추문이 끊이지 않던 자였습니다. 유대인과 로마 관리들로부터 조소거리였고 골목 아이들에게조차도 놀림 대상이었습니다. 미결수로 살아가는 바울에 대한 평가는 무엇입니까? 기독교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신앙인으로 평가됩니다. 본문에서도 바울에 대한 총독 베스도의 평가는 이러합니다. 유대인들의 요청에 의하면 죽여야 할 자였습니다. 이십사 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러분이여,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문하였으니. 그러나 베스도가 볼 때에 죽일 죄와 혐의가 없는 자였습니다. 이십오 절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바울 그가 시저 황제에게 상소했지만 아랠 것이 없는 깨끗한 자였습니다. 이십오 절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이십육 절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랠 것이 없으므로 죄목조차도 없는 자였습니다. 이십칠 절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우리의 모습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존귀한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면 세상은 크고 화려하고 대단해 보여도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이 보배로운 믿음의 삶에 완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